그래서 제가 문제를 좀 만들어 봤어요. 어떤 거냐면 어느 학교의 중간고사 점수가 정규분포 평균이 십, 그리고 표준편차가 이인, 분산이 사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가정을 합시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어, 제 점수를 확인을 해봤어요. 그러, 그러고 보니까는 십이 점인 거죠. 네. 그리고 중간고사를 본 학생들의 숫자가 천 명이라고 가정을 하자. 이랬을 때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시험 점수가 십 점에서 십사 점 사이인 학생은 대략 몇 명일까? 네. 어, 만약에 이제 제가 나중에 어, 유튜브 구독자가 좀 많으면 여기서 이제 딱 광고를 딱 넣는 건데 <laughs> 삼십 초 드립니다. 네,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. 네, 한번 답을 생각을 해보셨나요? 자, 한번 저랑 같이 정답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문제는 뭐였냐면 시험 성적이 십 점에서 십사 점인 학생들이 몇 명이 되느냐, 전체가 천 명이라는 가정하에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이제 육십팔, 그 다음에 구십오, 구십구 점 칠 규칙을 사용을 해서 풀어야겠죠, 당연히. 먼저 주어진 조건을 봤을 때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평균이 십이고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. 이 사실에 의해서 우리는 뭘 생각을 할 수 있냐면 분포가 아, 십을 중심으로 대칭이 했구나. 그리고 일 시그마, 즉 오른쪽 왼쪽으로 이만큼 간 십이와 그 다음에 팔 사이에 요 전체를 커버하는 팔에서부터 십이 사이의 인터벌이 전체 관찰값의 육십팔 퍼센트를 어, 커버를 하겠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었고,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만큼 더 간 십사, 그리고 왼쪽으로도 이만큼 더 간 육, 육에서부터 십사까지 요 부분은 몇 퍼센트냐면 구십오 퍼센트의 관찰값을 어, 커버를 하고 있는 인터벌인 거죠. 근데 이제 우리는 지금 일 번 문제에서는 뭘 원하냐면 십에서부터 십사 사이, 십 점하고 십사 점 사이의 점수를 받은 학생들이 총 몇 명인가, 대략 몇 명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죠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구십오 퍼센트, 이 시그마죠. 그래서 육에서부터 십사 사이의 인터벌을 생각을 해보면 요게 딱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십에서부터 십사 요만큼의 두 배라는 걸 알 수 있죠. 즉 우리는 십에서부터 십사까지 떨어져 있는 이 이 시그마 어, 인터벌을 생각을 하되 딱 반절만 문제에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즉 이만큼은 우리가 구십오 퍼센트의 반절인 사십칠 점 오 퍼센트를 커버한다고 말을 할 수 있는데, 그 이유는 뭐냐면 이게 반절이기도 하고 정규분포가 평균에서 대칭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십오 퍼센트 육에서부터 십사 사이의 인터벌에서 커버가 된다라는 걸 알았고, 대칭이라는 사실 때문에, 정규분포가 평균에서 대칭이라는 사실 때문에 반절인 사십칠 점 오 퍼센트가 십에서부터 십사 사이의 인터벌에서 잡혀야 된다는 거를 유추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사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. 네. 아, 그래서 십 점에서 십사 점 사이의 학생은 몇 명인가 라고 했으니 답은 사십칠 점 오 곱하기 천 명이겠죠. 그래서 사백칠십오 명이 되겠네요. 네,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면 나보다 시험 점수가 낮은 학생들은 몇 명일까요? 라는 건데, 내가 지금 나의 점수는 십이 점이었죠, 여기. 그래서 십이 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, 즉 십이 점보다 낮은 점수를 받은 학생은 총 몇 명일까? 라는 게 이제 이 번 문제입니다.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, 이제 생각을 해보셨으면 저랑 같이 다시 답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문제도 똑같이 그림을 그리면 쉽죠. 이번에는 뭐냐면 십이 점보다 낮은 점수입니다. 이제 똑같은 분포를 가정하기 때문에 앞에서 그렸던 것처럼 이렇게 십을 기준으로 십이, 십사, 그 다음에 십육, 팔, 육, 사까지 하면은 요게 이제 일 시그마, 이 시그마, 삼 시그마에 관련된 숫자들에 제가 마킹을 한 거죠. 근데 여기서 십이인 곳을 보니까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십이보다 낮은 점수를 받은 아이들이 분포하는 범위는 요만큼이 되겠죠. 이제 왼쪽부터 이렇게 이게 이제 쭉 이어진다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요만큼 범위에 커버되는 퍼센트는 몇 퍼센트일까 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. 근데 이거는 편하게 생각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, 지금 이 흰색의 부분을 평균을 중심으로 이렇게 딱 자릅니다. 그래서 평균의 중심으로 왼쪽에 있는 곳이 일 번, 빨강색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만큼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파란색으로 쓰죠. 파란색으로 해서 네, 이렇게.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그 범위가 두 가지로 쪼개지는데, 하나는 뭐냐면 이 전체의 왼쪽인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전체를 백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죠. 왜냐면은 정규 분포를 따르면 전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까지의 범위에 무조건 있을 테니까, 그죠? 그래서 백 퍼센트 무조건 요 범위에 들어가 있는데 요게 십을 기준으로 대칭입니다. 즉 요만큼을 기준으로 왼쪽이랑 오른쪽이 넓이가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일 번 범위는 오십 퍼센트에 해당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요게 지금 십에서 십이 사이인데 요 파란색 부분은 일 시그마, 그러니까 뮤에서부터 일 표준 편차 차 거리의 딱 반절이라는 거를 이제 깨달으셔야 돼요. 그래서 사실은 원래대로 하면 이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게 이제 이거 두 개를 다 합하면 육십팔 퍼센트죠. 하지만 이 번이 이제 평균을 대-, 중심으로 대칭이고 두 개의 넓이가 같아야 되므로 이것의 반절인 십에서 십이는 결국엔 저것의 반절, 그래서 삼십사 퍼센트가 커버가 되는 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 번 더하기 이 번이므로 오십 퍼센트 더하기 삼십사 퍼센트, 즉 팔십사 퍼센트. 따라서 전체 학생 수가 천 명이니까 약 팔백사십 명이 나의 점수인 십이 점보다 낮은 점수를 받을 것이라고, 어, 생각이 됩니다. 어, 세 번째는 이제 팔 점에서 십사 점 사이의 학생은 대략 몇 명일까인데, 이것도 한번 시간을 드릴 테니까 생각을 해보시고 저와 같이 정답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. 네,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앞에 문제를 잘 이해를 하셨으면 사실 되게 쉽습니다. 왜냐하면 앞에 문제를 사용을 해서 풀 수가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역시나 십 점을 기준으로 이번에는 이제 빨리 할게요. 팔과 십사입니다. 그래서 요만큼의 범위에 이제 커버가 되는 퍼센티지를 구하는 건데, 이제 이번에는 대칭이 아니죠. 우리는 대칭만 배웠지만 이거를 평균을 기준으로 항상 쪼개면 이렇게 일 번, 이 번 이 영역으로 구분할 수 있고, 일 번은 일 표준 편차의 반절, 그죠? 그래서 원래는 육십팔 퍼센트가 일 표준 편차 거리에, 어, 커버가 되는데 이거는 반절이니까 앞, 방금 앞에서 계산을 했죠. 그래서 삼십사 퍼센트가 일 번 구역에 해당을 할 테고, 십에서 십사는 이 표준 편차의 반절이므로 이것도 이제 일 번에서 아마 했을 거예요. 구십오 퍼센트의 반절인 사십칠 점 오 퍼센트가 커버가 될 것이므로 일 번 구역 더하기 이 번 구역은 삼십사 퍼센트 더하기 사십칠 점 오 퍼센트가 돼서 팔십일 점 오 퍼센트. 그래서 총 천 명이므로 곱하기 천을 해주면 약 팔백십오 명이 팔과 십사 사이에 점수를 받았을 것이라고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면은 난이도가 좀 있는 어, 문제입니다. 뭐냐면 우리가 현재 정규 분포가 십 그리고 표준 편차가 이인 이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 이제 명제죠. 요 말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시험 점수 분포의 아이큐알, 아이큐알은 뭐냐, 뭐였냐면 뭐였나요? 네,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답을 유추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한 삼십 초 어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답을 생각을 해보셨다면 맞는지 틀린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. 이제 사 번 문제인데 여러분, 아이큐알이 뭐였나요? 아이큐알은 뭐였냐면 Interquartile Range였고 앞에서는 이제 삼 사분위수 마이너스 일 사분위수였습니다. 그리고 이 삼 사분위수는 뭐였냐면 데이터 분포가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 분포를 크기 순으로 다 정렬을 하고 그것의 가운데 값을 딱 나눴을 때 이게 뭐였냐면 중앙값이었죠. 그리고 중앙값의 다른 이름은 이 사분위수, second quartile이었습니다. 그리고 요 일 사분위수는 뭐였냐면 중앙값보다 작은 아이들, 요 subgroup, 요 작은 그룹의 median, 중앙값이 바로 first quartile, 일 사분위수였고 삼 사분위수는 중앙값보다 컸던 것들의 중앙값이었죠. 그래서 여기가 third quartile, 삼 사분위수였습니다. 그래서 이 전체가 데이터가 백 퍼센트라고 생각을 했을 때 우리는 이제까지 우리가 중앙값을 계산을 했던 걸 생각을 해보면 중앙값은 전체 관찰값의 오십 퍼센트가 항상 중앙값보다 작습니다. 정의가 그래요. 그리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당연히 중앙값보다 크겠죠. 이만큼은. 그리고 큐원, 일 사분위수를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오십 퍼센트의 반절, 이십오 퍼센트는 이 일 사분위수보다 당연히 작아야 됩니다. 그게 바로 정의였어요. 그리고 오십 퍼센트 중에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일 사분위수보다는 크고 중앙값보다는 작죠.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가 요 사이에 위치한다는 것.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십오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를 나눠 가져야지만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사분위수와 삼 사분위수의 정의에 맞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아이큐알은 뭐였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리고 요 거리를 생각했을 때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, 아, 아이큐알은 가운데, 분포 가운데의 오십 퍼센트, 절반의 observation을 어, 커버를 하는 구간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구간에는 가운데 오십 퍼센트의 관찰값이 커버가 된다. 요게 지금 이제 문제는 뭐였냐면 사보다 클까? 였습니다. 네, 사보, 사보다 클까라는 걸 이제 생각을 했을 때 뭘 떠올려야 되냐면 요 사라는 게, 아, 우리가 지금 현재 정규분포 평균이 십이고 표준 편차가 이인 그 정규분포를 이제 떠올리고 있으므로, 아, 요 사라는 게 이의 제곱, 즉 일 표준 편차, 그러니까는 십에서 오른쪽으로 이만큼 그리고 왼쪽으로 이만큼 가면 이게 십이고 팔이 되겠죠. 그래서 팔하고 십이 사이의 거리를 생각해 보면 이게 사가 되죠. 그죠? 그래서 요 사가 바로 평균으로부터 일 표준 편차 떨어진 거리를 의미한다 라는 거를 생각을 해내셔야지 이 문제를 이제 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뭘 이제 우리가 떠올리냐면, 아, 우리가 이걸 지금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 내가 십을 기준으로 일 표준 편차 요만큼에는 육십팔 퍼센트가 잡혀야죠. 가운데 육십팔 퍼센트가 잡히는데 어, 방금 우리가 봤던 아이큐알, 아이큐알은 얼만큼을 퍼-, 커버를 하냐면 가운데 오십 퍼센트를 커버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요 가운데 오십 퍼센트를 커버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일 사분위수는 팔과 십 사이, 그리고 삼 사분위수는 십과 십이 사이에 위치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정규 분포는 평균에서 대칭인 분포이므로 대칭일 때는 평균과 중앙값이 같다는 걸 우리는 지난 시간에 배웠죠. 네, 이거 배웠습니다. 지난 영상 한번 찾아보세요. 그래서 무조건 일 사분위수는 이 사분위수보다 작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삼 사분위수는 이 사분위수보다 커야 되고, 그 다음에 아이큐알은 가운데에 오십 퍼센트를 커버하기 때문에 무조건 아이큐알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을 의미하는 사보다는 작아야 됩니다. 네. 그래서 요 마지막 사 번의 정답은 아이큐알은 사보다 작다. 이렇게 어, 정답이 되는 거고, 네, 여기까지 이제 어, 연습을 했으면 어느 정도 육십팔, 구십오, 구십구 점 칠 규칙에 대해서는 이해가 됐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, 이제 우리의 다음 단계인 표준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정규분포의 표준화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연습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. 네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